눈만 감았다 뜨면 몇 억씩 집값이 오른다는 뉴스를 보면서 또 전세 만기가 내년인데 전세 가격을 몇 천만 원씩 올려줘야 할 것 같다는 걱정 때문에 이제는 진짜 부동산 공부 시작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할지 막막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막상 공부를 해보려고 하다 보면 부동산과 관련된 내용이 너무 방대하다 보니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할지가 가장 고민되는 부분이죠. 유튜브 채널을 하나 골라서 그 채널에 있는 영상만 다 보면 될지, 아니면 책을 사서 봐야 하는지, 몇십만 원씩 하는 강의를 한번 들어봐야 될지, 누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 초보분들이 처음 부동산 공부에 입문할 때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지 5가지 단계로 나누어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부동산 공부 어떻게 해야 할지 이대로만 따라하면 되겠다, 이런 계획을 세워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부동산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고 감도 안 잡힐 때 이 5단계로만 공부해보세요. 첫 번째는 책 읽기, 두 번째 관심 있는 지역 고르기, 세 번째 시세 파악하기, 네 번째 지역 분석해보기, 다섯 번째 임장 가보기인데요. 한 단계씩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공부의 첫 시작은 무조건 책부터 읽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인터넷 정보들은 파편적이고 체계적이지가 않기 때문에 내가 부동산 초보자일 경우에는 이런 파편적인 내용으로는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고 개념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하고 나서야 이런 유튜브나 블로그의 정보들이 의미가 있게 되고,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하는 데는 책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처음 책을 읽을 때는 내용의 50%만 이해해도 충분합니다. 왜냐면 부동산 용어나 개념들이 생소하기 때문에 한 번에 다 이해하려고 하면 오히려 포기하게 되거든요. 이전 영상에서 부동산 초보가 꼭 읽어야 할 책들을 추천드렸으니까 어떤 책들을 읽어야 할지 모르겠으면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완벽하게 이해하려고 하시기보다는 부동산 투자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구나, 이런 것들을 체크해야 되는구나, 이 정도로만 파악하시면 충분합니다. 나중에 실제로 임장을 다니거나 물건을 분석할 때 다시 찾아보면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특히 직장인분들은 출퇴근 시간을 활용해서 전자책이나 오디오북으로 들으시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죠. 하루에 30분씩만 투자해도 한 달이면 두세 권은 충분히 읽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 책을 읽는 단계를 2달에서 3달 정도로 잡고 기초를 탄탄히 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게 좋습니다. 책을 통해서 기본 개념을 익히는 동시에 이제 구체적인 지역을 정해서 공부를 시작해봅니다. 처음부터 너무 먼 지역이나 아예 모르는 지역을 선택하면 분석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살고 있는 지역이나 부모님이 살고 계신 지역, 아니면 평소에 관심 있던 지역 중에서 한 곳을 정해보세요. 지역을 선택할 때는 너무 큰 범위로 잡기보다는 작은 범위로 선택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잠실에 대해서 조사해보고 싶다면 잠실이 위치한 송파구 전체를 선택하는 것보다는 잠실 이동 잠실 3동 이런 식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좁은 범위로 동 하나만 정한다 하더라도 조사할 내용이 정말 많기 때문에 넓은 범위를 잡게 되면 하다가 지쳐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근차근 하나씩 작은 범위를 정해서 교통 접근성, 학군, 상권, 시세까지 공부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관심 지역을 정할 때 고려해야 할 요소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접근성입니다. 내가 직접 자주 가볼 수 있는 지역이어야겠죠. 임장을 다니려면 여러 번 방문을 해야 되는데 너무 먼 곳은 현실적으로 어려우니까요. 두 번째는 살고 싶은 지역을 먼저 고르는 게 좋습니다. 살아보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는 동네는 사실 마음이 가지 않기 때문에 꾸준하게 공부하기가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해당 지역에 대한 기본 정보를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곳이면 더 좋습니다. 완전히 생소한 지역보다는 평소에 들어본 적이 있거나 지나다닌 적이 있는 곳이 분석하기 수월합니다. 지역을 정했다면 해당 지역의 행정구역상 위치, 주요 랜드마크, 교통 현황처럼 기본 정보부터 한번 파악해보세요. 지도를 보면서 전체적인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좋겠죠. 다음으로 지역을 정했다면 이제 해당 지역의 시세를 파악해봅니다. 시세 파악은 부동산 투자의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먼저 해당 지역의 아파트 시세를 호갱노노나 아파트 실거래가 같은 사이트를 활용해서 최근 거래된 실제 가격을 확인해봅니다. 가장 최신 가격으로 모든 아파트 단지의 가격을 업데이트하고 이 작업을 6개월이나 1년 주기로 해보면 해당 지역의 가격 흐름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예전에 제가 그렸던 잠실 시세 지도인데요. 꼭 이 방법으로 해야 되는 건 아니고 내가 꾸준히 할 수 있는 나만의 마음에 드는 방법을 찾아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시세를 파악할 때는 매매가뿐만 아니라 전세가, 그리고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인 갭 가격까지 함께 기록하는 게 좋습니다. 전세가가 실거주 가치를 반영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매매가만큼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시세 파악이 끝났다면 해당 지역의 발전 가능성과 향후 변화할 만한 요소가 있는지 파악해봅니다. 교통 호재나 개발 계획, 주변 인프라 같은 정보들을 수집해야 하는데요. 우선 교통 호재는 부동산 가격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지하철 연장 계획이나 새로운 노선 개통, 고속도로나 간선도로 건설 같은 정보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은 네이버 부동산 사이트에서 개발 버튼을 눌러서 확인해 볼 수도 있고, 요새는 AI가 잘 되어 있어서 퍼플렉시티 같은 사이트를 활용해서 정리하면 아주 편하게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교통 호재를 조사할 때는 단순히 계획만 있는 건지 실제로 예산이 확정되고 공사가 시작된 것인지 구분해서 봐야 합니다. 또 개발 호재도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재개발이나 재건축, 도시정비 사업 같은 계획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또 실제 거주를 할 때 만족도를 높여주는 주변 인프라 개발 계획도 살펴보면 좋은데요. 대형 쇼핑몰이나 병원, 학교, 공원 등의 건설이나 이전 계획이 있는지 조사해봐야 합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퍼플렉시티 같은 AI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보고 하나씩 기록을 해보면 됩니다.
마지막 단계는 직접 현장에 가서 확인하는 임장입니다. 임장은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과정 중 하나인데 아무리 인터넷으로 많은 정보를 수집했다고 해도 실제 내가 현장에서 직접 느껴보는 것과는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실제로 4단계까지 조사 단계에서 가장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던 지역이 막상 임장을 가보면 생각보다 별로인데? 할 수도 있고, 그 반대로 제일 별로일 거라고 생각했던 곳이 직접 가보면 여기가 제일 살고 싶은데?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부동산은 실제로 사람들이 거주하고 생활하는 곳이다 보니 이렇게 임장을 가서 두 눈으로 현장을 확인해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임장을 갈 때 아무런 목적 없이 그냥 가게 되면 그냥 산책하는 정도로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임장을 가기 전에는 미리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빠뜨리는 부분 없이 꼼꼼히 살펴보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체크리스트가 있을 수 있는데요. 교통 접근성, 주변 상권과 편의시설, 주거 환경, 단지 내부 체크 이런 순서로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교통 접근성은 지하철역에서 걸어서 몇 분이나 걸리는지, 실제로 걸어보면서 길이 안전한지, 경사가 심하지 않은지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주변 상권도 꼼꼼히 살펴봅니다. 어떤 종류의 가게들이 있는지, 장사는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병원이나 약국, 마트나 은행, 학교나 공원같이 생활에 필요한 편의시설들도 확인해 봅니다. 상권이 활발하고 편의시설이 충분할수록 실거주하는 입장에서 더 살기가 좋겠죠. 그리고 주거 환경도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지도로는 미처 알지 못했던 소음이 있는지, 안전하고 평화로운 살고 싶은 분위기인지 살펴보세요. 실제로 내가 이 동네에 살게 된다면 어떨지 상상해보면서 걸어 다니시면 됩니다. 아파트 단지에 직접 들어가서 아파트 관리 상태, 주차 공간, 조경 같은 것도 확인해 봐야 하는데요. 바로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지도에서 확인하지 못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임장을 다닐 때는 꼭 사진을 많이 찍어두시고 그때그때 노션 같은 툴을 활용해서 기록해두는 게 좋은데요. 다녀와서 헷갈리기 좋으니까 다니면서 바로바로 작성해놓는 게 나중에 다른 지역이랑 비교할 때나 기억을 되짚어 볼 때 도움이 됩니다. 이 체크리스트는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저는 2019년에 막 부동산 공부를 시작했을 때 서울의 모든 아파트 임장을 가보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퇴근하고 한 동네씩 목표를 세워서 가봤는데요. 이런 시간을 3개월만 가져도 3개월 뒤에는 정말 서울 전체 지역에 대한 감이 생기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임장 기록을 블로그나 스레드처럼 SNS를 통해 기록해보시면 내 기록을 봐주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게 또 은근히 재미있다 보니까 꾸준히 할 수 있는 힘이 되기도 해서 꼭 임장이나 이런 공부하는 기록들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제는 2단계에서 5단계까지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내가 아는 지역을 넓혀나가면 됩니다. 이미 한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두 번째부터는 훨씬 수월하게 할 수 있게 되고 이 과정을 계속해 나가다 보면 어느새 습관이 돼서 어딜 가더라도 해당 지역에 대한 이해가 바로바로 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지역을 늘려나가면서 가장 중요한 건 비교 분석인데요. 부동산 투자는 비교가 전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A 지역과 B 지역의 시세 차이가 왜 발생하는지, 어떤 지역이 더 투자적인 매력이 있는지, 각각의 장단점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비교해보는 습관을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아는 지역이 많아질수록 투자 판단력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부동산 공부는 단기간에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업데이트해야 하는 과정입니다. 시세는 계속해서 변하고 새로운 개발 계획이 나오고 정책도 바뀌기 때문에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정보를 수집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이 모든 과정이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오늘 알려드린 1단계에서부터 5단계까지 한 번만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훨씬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중요한 건 너무 뻔하지만 정답인 꾸준함인데요. 꾸준하게 계속해서 공부하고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다면 좋은 투자 기회를 잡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걸 혼자 해보려고 하는데 막막하고 어떻게 시작할지 모르겠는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저희 채널 구독해주세요. 부자 되는 습관을 함께 길러나갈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부터 바로 1단계 같이 시작해보는 게 어떠실까요? 부동산 공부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막막하셨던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에 더 유용하고 실용적인 부자 되는 습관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